철학이란 무엇인가? 1. 철학의 발단. 외적으로는 우주, 자연의 신비를 밝히기 위한 것이고 내적으로는 인간의 문제를 풀기 위함이다. 2. 철학의 목적. 스스로 깊이 생각하고 판단할 수 있는 능력을 길러서 우리의 문제를 가장 합리적으로 해결해 나가기 위한 것이고 올바른 세계관과 인생관을 갖고 의미 있고 보람된 인생을 살아나가기 위한 것이다. 즉 자아실현을 위한 것이다. 3. 철학적 사고의 본질. 모든 문제를 근원적으로 파고 들어가는 사고이고 문제에 대한 종합적이고 전체적이며 포괄적으로 통찰하는 사고이며 주체적이며 자각적인 사고, 자유로운 비판적 사고, 실천을 위한 사고이다. 4. 철학과 과학. 과학적 지식은 개별적, 부분적이고 철학적 지식은 보편적, 전체적이다. 과학의 방법은 세계적으로 공통적이고 철학의 방법은 철학자마다 다르다. 과학은 가치 중립적이지만 철학은 가치 자체를 탐구한다. 5. 철학과 종교. 철학은 과학적 요소와 종교적 요소를 아울러 지니고 있는 과학과 종교의 중간적인 것이다. 명확한 지식은 과학, 명확한 지식을 초월한 주장은 신학, 철학은 그 중간지대이다. 6. 철학의 영역. 존재론은 세계 또는 우주의 모든 존재의 궁극적 근원 또는 근본 원리를 탐구하는 분야로서 형이상학이다. 인식론은 진리의 인식에 관한 이론으로 모든 과학의 기초가 된다. 가치론은 가치에 대한 보편적 원리를 연구하며 실천 철학이고 윤리적 가치를 탐구한다.